다음.
먼저 질의하기 전에 위원장님의 지금의 회의 운영 그리고 질서 유지권 운운하시는 것은 위원장님의 권한을 남용하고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지적합니다. 신상 발언, 의사진행 발언, 그리고 발언권을 주는데 전혀 형평성도 없고 모든 의원들의 발언을 본인의 뜻대로 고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원장님 권한을 남용하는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경고드립니다.
공평하게 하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네, 질의권을 남용하지 마십시오.
저희는 추미애 위원장 방지법을 냈습니다. 자, 공수처장께 질의하겠습니다. 자, 공수처장님, 그 직위원 판사 수사하고 계십니까? 공수처에서?
네.
네, 어떤 혐의죠?
지금 저희들은 어, 뇌물죄가 저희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어, 대상 범죄입니다. 그 부분 중심으로 어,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거 저는 민주당이 계속 이 국회 상임위원장에 와서 면책특권을 남용하면서 제보를 받았다. 열 번 이상 룸사롱을 갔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 왜 그러겠습니까? 직위원 판사 무조건 내란 유죄 써라 이겁니다. 결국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 수사를 하는 것이 결국 판결의 독립성이라든지 판결의 어떻게 보면 중립성을 침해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의혹이 그 불거졌고 그런 여러 가지 의혹과 관련돼서 그 또 의혹이 뭐 해소되는 것까지 포함해 가지고 지금 광범위하게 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의혹이 저는 지금 민주당이 하는 행태는 민주당은 이번 국감 들어온 다음 처음부터 끝까지 내란몰이입니다.
네.
내란몰이 내란몰이 하면서 직위원 판사를 몇 번 얘기하는지 모릅니다. 밖에 나가서 기자회견하는 건 못 봤습니다. 제보 받았다, 제보 받았다 합니다. 이건 결국 직위원 판사는 유죄 써라, 내란 유죄 써라. 또 하나 이재명 대통령 무죄 만들려고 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뭐 법을 바꾸고 다 하는데요. 그거 왜 그럼, 왜 그런가? 저 오늘 법제처장 이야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개헌을 해, 하면 연임에 관한 규정은 국민 뜻을 묻겠다. 이거는 지금 현행 헌법을 바꿔서 이재명 대통령이 또 대통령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려니까 무죄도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저는 공수처가 제대로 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위원 판사에 대한 의혹 제기가 어디서 어떤 경위로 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판사 제주도 항공권 뭐 이런 걸로 뇌물로 기소했다가 판사 백 명이 서명하고 난리 난 거 아실 겁니다. 이런 파동 또 날 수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공수처가 해야 될 일도 시기를 맞춰서 하십시오. 이 내란죄에 대한 재판이 끝나고 제대로 수사하시던지 하지 이런 식으로 민주당의 홍위병 역할 하지 말아.
예, 위원장님 잘, 알- 아, 그 위원님 잘 알겠고요. 어, 어쨌든 지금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고 그 결정과 관련해서 제보자가 여러 가지 행위를 했는데 그 연장선상에서 뭐 의혹 좀 없는지 하는 거니까 무리한 수사라고는 생각되지 않고 또 의원님이 지적하시는 그런 부분까지 포함해 가지고 제도적으로 자제하면서 저희들이 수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다음 질의는 전현희 위원님.
처장님, 유철환 권익위원장 지금 현재 공수처에서 직권남용 혐의 조사하고 있죠.
네. 네.
네, 이 지난해 칠월에 권익위가 이재명 대표의 헬기 이송 관련해서 병원 의료진 그리고 소방대원들을 징계를 권고했습니다. 근데 이게 당시에 문제를 삼은 게 그 사적 이용 행동강령 위반으로 문제를 삼아서 징계를 권고했는데 실제로 이 사안은 사적 이용도 볼 수 없고 사실상 행동강령 위반이 될 수 없는 사안을 권익위가 무리하게 징계 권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해당 병원들과 소방대에서는 이 부분이 아무런 공무원들 규정 위반이 없다 이렇게 해서 무혐-, 무혐의 결론을 다 내린 사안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때 당시에 권익위 전원위 회의록을 보면 김건희 명품백 수수 사건과 비교해서 이 사안은 국론 분열이 우려되니 종결 처리해야 한다. 트럼프 대통령도 피습 당시에 병원과 치료해서 특혜를 받지 않았느냐 뭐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이거는, 어, 행동강령 위반이 아니라는 취지로 전원위에서 얘기를 회의를 진행을 했고 심지어 두 명 위원은 자괴감과 공포감이 든다라면서 표결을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위원 열두 명이 거수 표결로 이것을 의결했습니다. 제가 권익위원장을 했지만 매우 이례적입니다. 그때 당시에 위원장이 사실상 여기에 대해서, 어, 종용을 하지 않았나 이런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철환 위원장이 직권남용 혐-, 혐의로 권익위에, 아, 공수처에 고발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관해서 공수처가 수사를 하면서 권익위에 전원위 회의록을 요청했는데 권익위가 이걸 또 전원위 안건으로 회부를 했어요. 이것도 사상 유례없는 제 경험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쨌든 어, 결국은 회의록을 공수처에 제출은 했지만 이 사안에 있어서 권익위가 사실상 자기의 직권남용을 덮기 위해서 이 공수처 수사에 협조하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근데 중앙지검에서 이 회의록 요청하니까 바로 회의도 없이 하루 만에 제출했더라고요. 권익위가 공수처를 매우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회의까지 열면서 넉장 제출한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공수처 지금 수사 제대로 하고 있는지, 유철환 위원장 언제 소환할 계획이 있는 건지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의원님께서 그, 어, 그 사건을 잘 처리하라는 말씀으로 알겠습니다. 뭐 저희들이 이 자리에서 구체적인 수사 계획까지 다 말씀드리는 거는 뭐 그렇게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 사건 어, 그 빈틈없이 처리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주질의와 보충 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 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신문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일반 증인께서는 먼저 이석하셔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